안녕하세요, 심심해 로이드의 로이드입니다. 저희가 지금 남자 둘이서 이박 삼일 포시즌에서 호캉스를 하고 있는데요. 아니 알고 보니까 여기 카페에서 망고 빙수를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원래는 이제 저희가 오늘 계획이 신라 모노그램 가서 망고 빙수 먹어보는 게 저희 그 계획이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포시즌도 있으니까 한번 먹어보고 좀 비교해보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카페에 왔습니다. 이 카페가 진짜 이뻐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야, 씨, 미쳤다. 김 박사님 한마디 해주세요.
와, 진짜 미쳤어요.
어? 뭐라고?
진짜 미쳤어요.
아, 내 유튜브 망하게 생겼냐고 지금 좀 자세하게 얘기해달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남자 둘이서 지금 이게 너무 좋은데 왔죠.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심심해님 연차 소진 이슈만 없었더라면 같이 오는 건데 못 받았다.
심심해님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저희가 이번 망고빙수 먹으려고 왔고요. 망고빙수 한번 진짜 궁금하긴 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베트남의 망고가 진짜 맛있는데 포시즌 망고는 정말 어떨지 한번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빨리 먹고 바로 신라 모노그램에 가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빙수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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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제 라센 카페에 와서 자리를 잡고 저희 이제 망고빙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일단은 어우 저희가 여기 자리를 선택했는데 view가 굉장히 좋아요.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짠! 지상 낙원이 있다면 여기가 바로 지상 낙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헉! Xin cảm ơn. 과연 망고빙수가 어떻게 나올지. 이게 망고빙수를 주문하는데 설명에 코리안 스타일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그리고 심지어 영어로 빙수 이렇게 돼 있어. 그래가지고 정말 어, 지금 기대가 굉장히 많은데요. 포시즌 망고빙수 기대할게요. 여러분, 빙수가 나왔습니다. Thank you. Xin cảm ơn. 어, 아, 좀 비주얼이 실망인데요?
금가루 있는데?
금가루가 있어?
여기 파 있어.
야, 어, 뭐 파도 있어? 이렇게 있고 연, 연유 있고 이거 뭐야?
연유.
이거 망고빙수?
망고 같은데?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잘 모르겠어.
망고빙수 먹어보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망고 아이스크림 같은데, 그치?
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여기 이제 망고가 있어요. 망고 이렇게. 망고, 망고.
안 돼. 어.
오!
음.
연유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우유구나. 얼음이.
어?
음.
연유 뿌립니다. 음. 어, 연유 뿌린 건 낫다, 그치?
음.
근데 아쉬운 게, 우리나라 망고는 막 덩어리채로 막 썰려 있는데, 얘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얇게 썰려 있어요.
안 돼.
얇게. 여기 보이시나요? 얇게 썰려 있는데, 아, 그 이게 살짝 아쉽네. 근데 이게 얼마야? 아, 사십만 동이니까 얼마야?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오, 안에 찾았어. 신봤다.
응?
여러분, 안에 망고 덩어리가 살짝 있어요.
이거 다 섞어보자.
아, 미안해. 나 파 못 먹어요.
아. 팥은, 팥을 못 먹는구나. 이걸 그냥 같이 이렇게 먹어.
음, 오, 야. 아, 밑에 덩어리가 있네.
어, 나 알고 있어. 나 계속 먹었는데?
아니 지가 맛있는 거 혼자서 몰래 먹으면 어떡하나.
맛있는 건 몰래 먹으라고 있는 거지.
어, 김 박사 very bad인데? 자, 김 박사님 총평 해주세요. 포시즌스 망고 오 점 만점에서.
음, 이거를 먹을 거면은 한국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짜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어제 그 포시즌스 망고 빙수를 먹었고요. 어, 드디어 저희가 이제 신라 어, 모노그램 망고 빙수를 먹으러 갑니다. 신라 모노그램의 그 망고 빙수가 또 한국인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그 신라 모노그램 투숙을 하지 않더라도 망고 빙수만 먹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망고 빙수 먹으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처럼. 저희는 뭐 타, 따로 투숙하진 않지만 망고 빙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 빙수 let's go!
Let's go!
김 박사 let's go!
망고 let's go!
도착했다고 합니다. 신라. 음, 신라 모노그램. We gonna go to cafe?
Yeah, yeah, sure.
야. 카페만 와도 짐을 맡, 맡겨준대요. Thank you. 짐 맡겨주고 갑니다. 망고빙수 여긴가? 여기서 먹어야 되나? Hi. 아, 우리 여기서 먹까 그냥? 우리 김 박사와 떠나는 망고빙수 여행.
근데 여기는
일단 비주얼은 좀 좋아 보여, 그치? 그니까 큐브 형태도 있어. 일단 여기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그리고 약간 에어컨이 잘 이렇게 작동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장난 아니지 사람. 근데 근데 생각보다 베트남 사람이 진짜 많아. 한국인도 많지만 한국인 아닌 베트남밖에 없고요. 저희는 일단 여기 바에서 먹을 건데 여기 바 이름이 엠바예요. 그러니까 딱 그 로비에서 바로 나오면 바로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바가 크진 않더라고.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 저희는 좌석이 없어갖고 바 형태에서 이제 망고빙수를 먹기로 이제 우리 김 박사님과 어, 얘기를 했고요. 이제 바 형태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바 형태도 너무 더워. 이제 에어컨이 안, 안 나와서. 김 박사님 어떠합니까?
더워요.
더
더워.
단점 더워. 일단 그 망고빙수가 더 맛있지 않을까?
더워서?
어, 더워서. 망고빙수, 망고빙수. 아, 일단은 신라의 그 고급스러움, 럭셔리함은 일단 없고요. 오히려 포시즌이 훨씬 낫어, 그치? 포시즌에서. 김 박사님 지금 핸드폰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빨리 핸드폰 하지 마세요. 망고빙수? 우와, thank you. 감사합니다. 망고빙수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야, 근데 야, 비주얼은 포시즌보다 나은데? 그치? 망고빙수.
위에서 찍었을 때 이제 꽃 모양이 나와.
오우씨, 어떻게 알았어? 그 모양이네?
딱 삼 차원으로 딱 이미지를 그려보니까 그렇더라고.
역시 김 박사! 아, 여러분 김 박사 클래스 다르죠? 삼 차원 얘기 나왔습니다. 위에서 찍으면 꽃 모양이에요, 진짜. 김 박사님의 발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먹어보자. 일단 망고부터 먹어보자. 망고는 이렇게 조각조각 나와요. 조각조각 이렇게 조각조각 조각조각 나옵니다. 이렇게 엄청 커요, 조각이. 먹어볼게요. 음, 음, 뿌려겠다. 맛있고. 연유 뿌립니다. 연유를 이렇게 쫙 먹는 거지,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꿀 먹은 꽃 같아.
어? 여러분, 김 박사님의 비유 지렸습니다. 뭐라고? 꿀 먹은 꽃 같아.
안에까지 다 있어.
안에도 빙수가 있어요. 아, 안에도 빙수가 있대. 안에가 망고가 있어, 이렇게.
망고가 있어, 망고.
와, 확실히 포시즌이랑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여기, 여기 낫다, 그치? 가격이 한 이만 오천 원 하거든요. 큰 거는. 작은 거는 한 만 팔천 원 정도 하고. 근데 어저께가 한 이만 원대였단 말이야, 포시즌이. 근데 차라리 그냥 여기서 큰 거 시켜서 먹는 게 나아.
음, 더위가 갑자기 사라졌어.
더위를 잊게 만드는 망고빙수 신라 모노그램.
이거 뭐 빙수 아니고 더위 사냥 아니야?
어. 어? 여러분, 이거는 빙수가 아니라 더위 사냥이다. 근데 망고가 후숙, 후숙이 진짜 잘 돼 있고 달아요. 그리고 저는 원래 이 망고를 먹을 때 그 껍질 쪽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꾸덕꾸덕한 거? 근데 요거는 그것도 없고 껍, 껍질을 다, 다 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딱 그 부드러운 부분만 이렇게 세팅해 놓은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물론 이게 또 망고마다 또 사람 또 망고마다 그리고 사람마다 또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가 먹었던 지금 이 망고는 굉장히 맛있어요.
포시즈는
음.
얼음을 다 쌓아놓고 망고를 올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망고를 쌓아놓고 얼음을 올렸어.
여러분, 홍합박사 김박사님의 명언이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그 포시즌스 망고빙수랑 비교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갑자기 포시즌스에서 망고빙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비교를 해봤는데 사실 비교 자체는 안 되고요. 어, 신라 그 모노그램 망고빙수를 먹으려고 온 거고 여기에 어, 먹어보니까 어, 생각보다 정말 괜찮다. 가격 대비. 어, 다낭 온다고 하면은 진짜 꼭 이 망고빙수 한번 먹으러 신라 모노그램 꼭 투숙으로 하지 않아도 되니까 꼭 한번 먹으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